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을 선별해드리는 카성비 중고차 진상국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옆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차량 소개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프라임팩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 2009년 9월에 등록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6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서 저희 카성비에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BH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750만원, 750만원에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문의량이 가장 많은 흰색상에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은 10년 이상이 지난데도 불구하고 양쪽 라이트도 지금 투명도도 굉장히 좋고요. 백화 현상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지금 큼지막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크롬 그릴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아래 범퍼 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 당연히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아래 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스톤 칩이나 기스로 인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운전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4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지금 휠은 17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앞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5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도 조금씩 상하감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위쪽 윈도우 쪽도 이렇게 틸팅 상태 굉장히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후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또한 전면부처럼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뒤쪽 리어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없이 굉장히 투명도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가 당연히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아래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그 밑으로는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스톤 칩으로 인한 굴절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골프백으로는 한 3개 정도, 보스턴백은 1개 정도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 스웨이드 부분 쪽이나 벽면 쪽이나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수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조수석 측면부 쪽을 영상으로 쭉 보시면 어디 하나 군더더기 없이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지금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50%, 그리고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40% 현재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BH 차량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 대비 시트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요. 지금 시트가 어디가 터지거나 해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오는 현상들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동승좌석에 동일하게 전동 시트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운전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어 쪽에 메모리 시트가 1단, 2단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 리어 커튼과 렉시콘 스피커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시동도 정말 깔끔하게 단번에 걸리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없고요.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15만 6,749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쪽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을 보게 되면 좌측으로는 볼륨 버튼과 트림창 매뉴얼 버튼, 음성인식 버튼, 통화 종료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오디오 매뉴얼 버튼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는 이렇게 전동 telescopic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우측 뒤쪽으로는 스마트 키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을 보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아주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그 밑으로는 CD 플레이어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을 보게 되면 앞좌석 모두 열선 시트 3단, 그리고 공기청정기능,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승좌석에는 이렇게 walk-in 시트, 그리고 위에 상단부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전 차주분께서 블랙박스 RT2 채널로 적용을 잘 해주셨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실내에서 말씀드렸던 썬루프가 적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도 훨씬 좋고요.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BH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뒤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뒤 시트 상태는 거의 사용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어디가 터지거나 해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온 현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대형 세단이라서 그런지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지금 legroom 공간도 한 10cm 정도 여유가 있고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armrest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뒷좌석 모두 열선 시트 3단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조그마한 수납 공간, 그리고 그 앞쪽 밑으로는 컵홀더 2개 구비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콘솔박스 쪽을 보게 되면 에어컨 히터 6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필러 쪽에도 동일하게 에어컨 히터 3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부분 쪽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300cc의 V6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고요. 정말 좋은 엔진을 탑재한 만큼 벨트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정숙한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프라임팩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 2009년 9월에 등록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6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이 완벽한 제네시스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750만원, 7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성비에서 차량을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최고가의 차량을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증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